오늘 예배는 그 매년 드리는 맥추 감사 예배로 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맘때, 매년 이맘때 그 맥추절 절기에 대한 강해를 했고, 어, 또 제가 출애굽기서 강해를 할 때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기에 맥추절에 대한 메시지는 그걸로 대신하고, 오늘은 계속해서 신명기서 강해 쉰네 번째 시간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지파의 축복, 르우벤, 유다, 레위입니다. 오늘 강해를 통해 그 모세가 축복한 세 지파, 르우벤 지파, 유다 지파, 레위 지파의 내용을 다 강해해야 하는데, 이 세 지파를 다 다루기에는 시간이 부족해서 오늘은 르우벤과 유다 지파에 대해서 그 모세가 축복하는 내용을 살피고 다음 주에 레위 지파에 대한 내용을 말씀으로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을 그 강해하기 전에 지금 죽음을 목전에 둔 그 모세가 축복하고 있는 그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들, 그 이전에 이 지파의 전신이 되는 야곱의 아들들이 누구인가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애굽기 일 장 일 절부터 사 절의 말씀입니다. 야곱과 함께 각각 자기 가족을 데리고 애굽에 이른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르우벤과 시몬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과 베냐민과 단과 납달리와 갓과 아셀이요. 자, 여기에 요셉을 더하게 되면 그 야곱의 열두 명의 이제 아들이 됩니다. 다시 정리하면 르우벤, 시몬, 레위, 유다, 잇사갈, 스불론, 베냐민, 단, 납달리, 갓, 아셀, 요셉입니다. 이렇게 야곱의 아들은 열두 명이고 한 어머니 밑에서 난 것이 아니라 그 네 명의 어머니 밑에서 출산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 좀 구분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면, 그 레아를 통해서 출산한 아들들은 르우벤, 시몬, 레위, 유다, 잇사갈, 스불론 이렇게 여섯 명이고, 라헬을 통해서 출산한 아들은 두 명입니다. 요셉과 베냐민. 그리고 라헬의 여종이었던 빌하를 통해서 출생했던 아들은 단과 납달리이고, 또 레아의 여종이었던 실바를 통해서 출산, 출산했던 아들은 갓과 아셀입니다.
자, 그런데 이 열두 명의 아들 전부가 십이 지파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레위 지파는 야훼께 속하였다 하셔서 빠지고, 또 야곱의 아들 요셉이 그 장자였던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받아들임으로 요셉 대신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들어감으로 결국 열두 지파가 형성됩니다. 열두 지파의 그 이름은 이렇습니다. 르우벤, 시몬, 유다, 잇사갈, 스불론, 단, 납달리, 갓, 아셀, 에브라임, 므낫세, 베냐민. 훗날에 이렇게 열두 지파가 형성이 됩니다. 자, 이러한 내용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강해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그 모세가 그 이스라엘 백성 전체에 대한 그 축복의 선포의 내용을 살폈습니다. 모세 율법에 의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땅히 저주를 받아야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가 죽기 직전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향한 축복의 내용이 이 신명기서 마지막 부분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것은 모세가 이미 창세기에 기술된 그 아브라함과 맺었던 하나님과의 언약을 기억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난주에 말씀을 잠깐 살폈습니다. 인간의 행위와 관계없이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그 언약 백성에게 축복해 주시겠다라고 했던 이 아브라함의 언약을 모세가 기억했던 것입니다. 그와 더불어 이 모세에게 율법을 주시면서 왜 인간의 행위로는 복을 받을 수가 없는가, 이것 또한 하나님께서 그 율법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세가 죽기 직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는 이 메시지를 귀 기울여 들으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축복의 본 내용이 무엇인가를 명확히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듣기 전에 꼭 기억해야 되는 것은 지난주에 살핀 바와 같이 성경이 말하는 축복이 세상에서 말하는 축복의 개념, 복의 개념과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 중에 한 가지가 지난 강의를 통해 들은 메시지이지 않습니까? 주님의 발 앞에서 말씀을 듣는 것, 그 말씀을 듣는 것 자체가 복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신탁으로 말씀하시는 것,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그 앞에서 그 말씀을 듣는 것이 복입니다. 말씀이 생명이고, 말씀이 영원한 기업이고, 말씀이 영원한 자리로 우리를 초대하기에 그것이 복인 것입니다. 이것이 신약으로 오게 되면 우리 지난주에 본 것처럼 마르다는 주의 말씀을 듣는 것을 선택했기에 우리 주님께서 마르다를 칭찬해 주셨던 것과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은 그 야곱의 그 아들들 가운데 그 장자가 되는 루벤과 또 넷째가 되는 유다에 대한 그 축복의 내용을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야곱의 열두 명의 아들 전부를 축복하지 않고 선별해서 축복하는 것은 특별한 미션이 있다라고 신학자들은 말합니다. 저도 거기에 동의하고 열두 명 전체를 축복하지 않고 그 지파의 수장들 가운데 몇 사람을 뽑아서 축복하는 것을 보면서 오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지파는 르우벤 지파입니다. 자, 르우벤은 야곱의 장자입니다. 모세는 이 르우벤에 대해서 오늘 본문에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본문 육 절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르우벤은 죽지 아니하고 살기를 원하며 그 사람의 수가 적지 아니하기를 원하나이다. 자, 모세가 이 르우벤 지파를 향해서 뭐라고 축복을 선포하는가 하면 죽지 아니하고 살기를 원하고 사람의 수가 적지 않기를 원한다. 짧은 메시지지만 강력, 강력한 메시지로 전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르우벤이 이런 축복을 받는 것은 무엇이 전제될 때 가능한 것입니까? 그것은 이스라엘 전체 숫자가 적어질 때, 그럴 때 르우벤 지파의 숫자는 그만큼 늘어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창세기에 서술된 내용을 보면 오늘 이 본문 신명기서의 내용과는 상충되는 내용이 기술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은 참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말씀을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야곱이 그 아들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모이라. 너희가 후일에 당할 일을 내가 너희에게 이르리라. 너희는 모여 들으라. 야곱의 아들들아, 너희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들을지어다. 르우벤아, 너는 내 장자요 내 능력이요 내 기력의 시작이라. 위풍이 월등하고 권능이 탁월하다마는 물의 끊음 같았은즉 너는 탁월하지 못하리니 네가 아버지의 침상에 올라 더럽혔음이로다. 그가 내 침상에 올랐었도다. 자, 본문 일 절을 보면 야곱이 죽기 전에 자기 자녀들의 후일에 당할 일을 내가 말하겠다, 예언하겠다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아이러니한 것은 야곱이 죽기 전에 자신의 그 메시지, 그 전한 말이 이십팔 절을 보시면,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팔 절을 보시면 축복이라고 정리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팔 절의 말씀을 보십니다.
이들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라. 이와 같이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에게 축복하였으니 곧 그들 각 사람의 분량대로 축복하였더라. 자, 창세기 사십구 장은 열두 명의 아들이 야곱으로부터 그 축복의 메시지를 받고 오늘 본문은 각 사람의 분량대로 축복했다라고 어, 서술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야곱이 르우벤을 향한 그 메시지, 그 내용을 들여다보면 이것이 축복의 내용입니까? 아니면 저주의 내용입니까? 자, 본문 창세기 사십구 장 사 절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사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물에 끊음 같았은즉 너는 탁월하지 못하리니. 여러분, 이 메시지는 저주입니다. 그 이유가 그 밑에 기술되어 있지 않습니까? 르우벤이 장자로 태어나서 문제가 하나 있었는데 그것은 자기 정욕을 제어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 정욕을 제어하지 못한 결과로 큰 범죄를 저지릅니다. 여러분, 그 사건이 무엇입니까? 자기 아버지의 그 첩이었던 빌하와 통간에서 아버지의 침상을, 침대를 더럽힌 것입니다. 그런 까닭에 르우벤은 탁월하지 못하리니, 다시 말하면 내가 장자이긴 하지만 내가 으뜸이 되지 못할 것이라고 하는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겁니다. 자, 이 메시지는 분명 축복의 메시지가 아닙니다. 이것은 저주에 가까운 메시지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이 본문은 어떻게 기록하고 있습니까? 신명기 삼십삼 장 육 절을 보시면 모세는 저주와 심판의 메시지를 주지 않고 이렇게 말합니다. 르우벤은 죽지 아니하고 살기를 원하며 그 사람 수가 적지 아니하기를 원하나이다. 이 모세는 정반대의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르우벤은 죽지 아니하고 살기를 원하고 그 사람의 수가 적지 아니하기를 원합니다라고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축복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여기에서 중요한 것을 하나 결정해야 됩니다. 우리가 평소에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복과 저주에 대한 개념을 다시 정리해야 됩니다. 우리가 평소에 생각하는 축복은 나를 중심으로 내게 이익이 되고 명예가 되고 기쁨이 되는 것을 복으로 여깁니다. 또 그 반대를 저주로 여깁니다. 그러나 성경은 르우벤이 행한 일, 그 일로 인해서 그가 탁월하지 못하게 되는 것 또한 축복의 내용이 될 수 있음을 우리에게 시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다 탁월해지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어떤 자리에 있든지 내가 으뜸이 되기를 원하고 칭찬받기를 원하고 일 등이 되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오늘 이 르우벤이 장자이지만 으뜸이 되지 못하고 일 등이 되지 못하는 것도 축복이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메시지로 던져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르우벤이 하나님의 공의로움의 도구로 사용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간접적으로 시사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공의로움을 드러내는 도구로 사용되는 모든 사람들이 다 축복인가? 물론 그것은 아닙니다. 영원히 저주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한 인생이 또는 한 공동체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는 도구로 사용될 때 그와 더불어 무엇이 따라오는가 하면 죄에 대한 용서, 속죄가 따라오는 것입니다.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이스라엘의 역할입니다. 자, 이런 관계를 신학적으로 언약적 관계라고 합니다. 조금 어려운 내용이지만 조금 깊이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르우벤이 자기 아버지의 첩인 빌하와 통간해서 침대를 더럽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그를 저주하거나 심판하지 않고 복을 빌어주는 거예요. 왠가 하면 이것은 언약적 관계 안에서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고 있는 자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더불어 그 앞에 속죄가 제시되어 있기 때문인 겁니다. 르우벤이 자기 행위대로 하면 심판을 받을 거예요. 그렇죠. 비윤리적이고 비도덕적인 행위를 했는데 그 상태로 그대로 머물러 있으면 심판받아 저주받아 마땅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를 다시 그 축복의 영역 안으로 편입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왜 그런 것입니까? 그 뒤에 따라오는 속죄의 제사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피 흘림을 통하여, 제사를 통하여 저주받아 마땅한 자가 용서를 받음으로 치명적인 약점이 있는 이 루벤도 축복의 대열 안으로 편입해 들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은 다 루벤 같은 자입니다. 루벤이 어떻게 저럴 수 있는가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의 행위대로 하면 모두가 다 저주받아 마땅한 자들입니다. 우리가 언제 자기의 정욕대로 행하지 않은 적이 있습니까? 물이 막 끓어오르는 것 같이 우리가 이 정욕을 제어하지 못해서 절망하고 방황할 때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르우벤을 복의 영역 안으로 편입시켜 주는 것은 하나님께서 어린 양을 통하여, 양을 통하여, 소를 통하여, 비둘기를 통하여 그를 회복의 자리 안으로, 생명의 자리 안으로 편입시켜 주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구약에서는 소가 동원되고 양이 동원되고 비둘기가 동원되지만 신약으로 오게 되면 어린 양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의 몸을 내어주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아 자기 몸을 내어주심으로 하나님의 자기 백성들을 다 축복의 영역 안으로, 의와 생명의 영역 안으로 편입시켜 주신 것입니다. 예. 루, 르우벤 지파를 축복하면서 신약에 사는 우리가 우리도 그 안으로 편입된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놀라운 은혜입니다. 자, 두 번째 지파, 두 번째 소개되는 지파는 유다입니다. 야곱의 넷째입니다. 제가 일부 예배 때 셋째라 했는데 넷째입니다. 자, 유다를 향한 축복은 그 르우벤과 또 다른 그 양태를 취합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팔 절부터 십 절입니다. 유다야, 너는 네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네 손이 네 원수의 목을 잡을 것이요 네 아버지의 아들들이 네 앞에 절하리로다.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내 아들아, 너는 움킨 것을 찢고 올라갔도다. 그가 엎드리고 웅크림이 숫사자 같고 암사자 같으니 누가 그를 범할 수 있으랴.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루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자, 지금 모세가 유다 지파를 향해 축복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유다도 죄인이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창세기를 보시면 동생 요셉을 죽이기로 결의했을 때 그때 한 표를 던졌던 노예로 팔아 넘긴 공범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축복의 자리 안으로 편입된다는 것은 놀라운 은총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본문은 이 유다에게서 왕이 나올 것이라 그럽니다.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않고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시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그렇게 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기 실로라고 하는 것은 메시아를 지칭하는 칭호인데요. 메시아가 오실 때까지는 세속의 왕이 이 유다 지파에서 나올 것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이 유다의 부르짖음을 하나님 들어주시고 그 대적을 물리쳐 주기를 원한다라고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 신명기 삼십삼 장 칠 절의 말씀. 자, 우리 칠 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유다에 대한 축복은 이러하니라. 일러스되 여호와여 유다의 음성을 들으시고 그의 백성에게로 인도하시오며 그의 손으로 자기를 위하여 싸우게 하시고 주께서 도우사 그가 그 대적을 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자, 이 말씀을 조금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새번역 성경을 보십니다. 그가 모세입니다. 모세가 유다를 두고서 이렇게 말하였다. 주님, 유다가 살려달라고 부르짖을 때 들어주십시오. 유다 지파가 다른 지파들과 다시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유다를 대신하여 싸워 주십시오. 그들의 원수를 치시어 그들을 도와주십시오. 모세가 유다 지파를 놓고 하나님 앞에 지금 간구합니다. 유다를 대신해서 싸워주시고 그들의 원수를 물리쳐 주시고 승리를 얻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자, 그러면 유다도 동일하게 범죄한 죄인인데 왜 이런 축복이 여기 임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것은 유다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놀라운 상징의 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창세기 강해를 할 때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렇습니다. 아버지 야곱이 요셉을 잃어버리고 그 막내 베냐민까지 잃어버릴까 봐 깊은 슬픔 가운데 직면해 있을 때 이 유다가 아버지 야곱 앞에서 베냐민을 꼭 데려오겠다고 장담을 해요. 그리고 데려오지 못하면 자신이 책임을 지겠다 그럽니다. 자, 이 내용이 이제 창세기 이제 배경인데요. 자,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가나안 땅에 흉년이 듭니다. 그러자 도저히 먹을 것을 구할 수 없으니까 이 형제들이 애굽에 내려가서 곡식을 구하러 갑니다. 자, 형제들 가운데 막내였던 베냐민만 아버지 야곱 곁에 두고 모든 형제가 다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거기서 애굽에 팔려갔던 형제 요셉을 만나게 됩니다. 형들은 요셉의 얼굴을 볼 수 없는 위치에 있었기에 감히 얼굴을 들 수 없었지만 요셉은 이미 애굽의 총리가 되어 있었기에 그 높은 보좌에서 내려다보면 자기 형제인가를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알아본 것입니다. 그런데 요셉이 형들을 시험합니다. 형들을 애굽에 정탐하러 온 정탐꾼으로 몰아붙여서 형제 중 하나였던 시므온을 인질로 잡아놓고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서 야곱과 함께 있는 베냐민을 데려오라 그럽니다.
어떻게 합니까? 양식은 다 떨어지고 굶어 죽을 판인데 곡식을 얻어가지고 가려면 이제 베냐민을 데려와야 되는 거예요. 그 베냐민을 데려오려면 아버지 야곱의 동의를 얻어야 되는데 야곱이 허락하겠습니까? 자, 그러자 이때 장자 르우벤이 나섭니다. 베냐민을 내가 책임지겠습니다. 만일 애굽으로 갔다가 무사히 데려오지 못하면 자기의 두 아들을 죽이라는 것입니다. 굉장한 의지를 피력한 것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나 우리 이 지점에서 좀 눈여겨봐야 될 것은 자기의 목숨을 거는 것이 아니라 자기 두 아들의 목숨을 걸었다는 것입니다. 자기의 희생은 아닙니다. 자기 아들들의 목숨을 담보로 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넷째 유다는 다른 제안을 합니다. 창세기 사십삼 장 팔 절과 구 절을 보시겠습니다. 유다가 그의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저 아이를 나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곧 가리니 그러면 우리와 아버지와 우리 어린 아이들이 다 살고 죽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그를 위하여 담보가 되오리니 아버지께서 내 손에서 그를 찾으소서. 내가 만일 그를 아버지께 데려다가 아버지 앞에 두지 아니하면 내가 영원히 죄를 지리이다. 자, 유다는 야곱 앞에서 뭐라 하는가 하면 내가 베냐민을 위해서 내 목숨을 내놓겠다, 담보를 제공하겠다는 것입니다. 드디어 애굽으로 내려가서 곡식을 사가지고 오는 중에 요셉이 다시 시험해요. 베냐민이 거기 걸리도록 함정을 만듭니다. 다시 잡혀와요, 형제들이. 자, 그때 유다가 요셉 앞에 나아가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창세기 사십사 장 삼십이 절 이하입니다. 주의 종이 내 아버지에게 아이를 담보하기를 내가 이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지 아니하면 영영이 아버지께 죄짐을 지리이다 하였사오니 이제 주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여 머물러 있어 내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그 아이는 그의 형제들과 함께 올려보내소서. 그 아이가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내가 어찌 내 아버지에게로 올라갈 수 있으리이까. 두렵건대 재해가 내 아버지에게 미침을 보리이다. 어느 형제도 요셉 앞으로 나아가지 않는데 유다가 당당하게 앞으로 나아가서 내가 내 목숨을 걸었으니까 이 베냐민을 살려달라는 것입니다. 나를 종으로 삼으셔서 부려먹고 나중에 때가 되면 내 목숨을 거두는 한이 있을지라도 베냐민만큼은 살려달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창세기가 지금 증거하는 것입니까? 이 유다가 자기의 목을 내놓는 자기 희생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여기 중요한 영적 구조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방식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할 뿐만 아니라 훗날 신약의 하나님의 자기 백성들도 이 구도로, 이 구조로 구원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이 유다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의 족보에 누가 등장합니까? 유다가 등장하는 거예요. 르우벤 지파를 통해서 메시아가 오는 것이 아니라, 장자였던 르우벤 지파를 통해서 메시아가 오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통해서? 유다 지파를 통해서 메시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거예요. 놀라운 영적 비밀이 여기 숨겨 있는 것입니다. 비록 요셉을 팔아넘기는데 공범죄를 저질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목을 내놓는 자기 희생을 통해, 그 이 희생은 어디로 이어지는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자기 희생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증거합니다. 시편 칠십팔 편 육십팔 절 이하입니다. 오직 유다 지파와 그가 사랑하시는 시온산을 택하시며 그의 성소를 산의 높음같이 영원히 두신 땅같이 지으셨도다. 또 그의 종 다윗을 택하시되 양의 우리에서 취하시며 전양을 지키는 중에서 그들을 이끌어내사 그의 백성인 야곱 그의 소유인 이스라엘을 기르게 하셨더니 이에 그가 그들을 자기의 마음의 완전함으로 기르고 그의 손의 능숙함으로 그들을 지도하였도다. 자, 시편 기자는 이렇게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오직 유다 지파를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셨음을 찬양하는 겁니다. 자, 육십팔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오직 유다 지파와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유다 지파를 통해서 시온을 완성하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유다 지파를 통해 메시아가 나오도록 하는 것은 유다의 자기 희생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유다 지파에서 어떤 왕이 나오는 거예요? 세상의 왕들처럼 자기 힘과 자기 권세를 가지고 자기 백성들을 위해 군림하는 왕이 아니라 자기 백성을 위해 헌신하는 자기 희생의 왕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 희생이 어디로 연결되는 것입니까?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연결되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세상의 모든 싸움은 어디에 있는 것입니까? 그것이 작은 싸움이든 큰 싸움이든 간에 모든 싸움은 내가 죽지 않겠다는 거예요. 나는 살고 너는 죽으라는 거예요.
그러나 유다를 통해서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의 방식, 구원의 방식은 내가 죽고 내가 사는 것으로. 누가 죽는 것입니까? 그리스도가 자기의 몸을 희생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자기 백성을 축복의 영역 안으로, 구원의 영역 안으로 편입시킨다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은혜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우리에게 도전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이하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그런 하나님의 본체였지만 하나님과 동등됨으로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않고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내려오셔서 자기 목숨을 내어놓으시고 자기 몸을 십자가에 매달아 돌아가게 하심으로 이 땅에 흩어졌던 하나님의 자기 백성들을 구원 안으로, 생명 안으로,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안으로 들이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모세가 르우벤과 유다 지파를 축복하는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구원의 자리 안으로, 어떻게 영원한 생명의 자리 안으로 오게 된지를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성자 예수님의 자기 희생으로, 자기 몸을 내어주심으로 우리는 속죄를 받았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게 되었고 죽음이 없는 영생의 나라로 들어가게 되었음을 인지하시고 날마다 감사하시고 날마다 기뻐하시고 날마다 그 앞에 찬양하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삶 가운데 아름다운 축복의 열매들이 결실되는 은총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